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의 노신혜입니다. 자, 오늘은요 바른마디병원의 임승빈 원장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너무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십자인대파열 어떤 질환인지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원장님? 질문을 좀 드릴 텐데요. 십자인대파열이 어떤 질환인가요?
십자인대 파열에 대해서 알려면 우선 십자인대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십자인대는 무릎 관절에서 서로 X자 또는 십자 모양으로 주행하는 두 개의 인대입니다. 어, 여기에는 후상방에서 전하방으로 주행하는 전방십자인대, 그리고 전상방에서 후하방으로 주행하는 후방십자인대가 있습니다. 어, 인대라는 것은 두 개의 뼈 사이를 이어주면서 안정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어, 십자인대는 대퇴골과 경골을 연결하면서 전방십자인대는 정강이뼈가 전방으로 탈구되는 것을 막아주고, 어, 후방십자인대는 후방으로 탈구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십자인대 파열은 주로 외상에 의해서 전방 또는 후방 십자인대가 끊어지는 질환을 말합니다. 어, 축구, 농구 등과 같이 고도의 신체 활동을 필요로 하는 운동을 할 때 점프 동작 후에 착지 과정에서 또는 급격한 방향 전환 및 피벗 동작 등에서 파열될 수 있겠습니다.
원장님, 그러면요 전방 십자인대 파열 그리고 후방 십자인대 파열이 어떻게 다른가요?
아, 네. 전방 십자인대와 후방 십자인대는 서로 주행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손상 기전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전방 십자인대는 대표적으로 무릎 관절이 내회전 그리고 외반력을 받을 때 파열될 수 있는데요. 좀 더 쉽게 표현하면 무릎이 안쪽으로 돌아가면서 바깥으로 꺾이는 힘을 받을 때 파열될 수 있습니다. 반면 후방 십자인대는 무릎 관절이 굴곡된 상태에서 넘어지면서 정강이를 땅에 부딪힐 때 파열될 수 있으며, 어, 비슷한 기전으로 교통사고 시에 대시보드에 무릎을 부딪히며 파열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후방 십자인대의 강도가 전방 십자인대보다 약 두 배 정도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전방 십자인대의 파열이 비교적 더 흔하게 발생합니다.
원장님, 그러면요 십자인대 파열이 발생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네, 십자인대는 우리가 운동을 할 때 특정 기전에 의해서 순간적으로 파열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파열 순간에 뚝 하는 소리 또는 느낌을 스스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음, 파열 초기에는 심한 통증을 동반할 수 있고 많은 출혈에 의해서 무릎 관절이 부어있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자인대가 무릎의 안정성을 담당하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파열 후에 시간이 지나서 출혈이 멈추고 붓기가 어느 정도 빠지고 나면 무릎이 불안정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활동 중 무릎이 꺾이거나 아랫다리가 앞쪽 또는 뒤쪽으로 빠지는 아탈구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십자인대 파열 시에 반월상 연골이 함께 손상될 수 있는데 이에 따른 통증이나 무릎의 잠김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원장님 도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일 편에서는요 십자인대 파열 어떤 질환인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원장님, 이 편에서는 십자인대 파열을 꼭 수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의 댓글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